우선 gx의 그래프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요. 0,1을 우선 모든 상황에 따라서 지날 건데 이 경우는 일단 3분의 a-1이 1보다 큰 상황일 거고요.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3분의 a-1이 0과 1 사이라는 뜻이겠죠. 그럼 2의 x-1 같은 경우, 2의 x제곱 마이너스 1 같은 경우에는 0,0을 지날 거예요. 그리고 y는 마이너스 1을 점근선으로 하면서 이런 식으로 증가하겠죠. 자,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점은 만약에 3a-1이 2라면 어떻게 될까요? 2라고 한다면 우리는 똑같은 3분의 a-1이 2라고 한다면 이 그래프가 지금 2의 x제곱이란 그래프가 될 거고 fx는 2의 x제곱 그래프를 평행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이 둘은 절대로 만나지 않을 거예요. 만약에 3분의 a-1이 2보다 크다고 한다면 fx가 증가하는 것보다 gx가 훨씬 더 가파르게 증가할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만날 수가 없겠죠. 더 멀어지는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3분의 a-1이 0과 1 사이일 때야 당연히 만날 수 있고요. 그리고 3분의 a-1이 1보다 크다고 하더라도 2보다는 작아져야겠죠. 그쵸? 그리고 또 하나, 지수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3분의 a-1은 절대로 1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저게 1이 되면 그때 gx는 지수함수가 아니라 그냥 상수함수가 될 거니까 y는 1이라고 하는. 네, 그러면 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줍시다. 첫 번째, 3분의 a-1이 0과 1 사이에 있다면 a-1은 0과 3 사이에 있기 때문에 a는 1보다 크고 4보다 작을 거고요. 그리고 3분의 a-1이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고 한다면 a-1이 3보다 크고 6보다 작을 거여서 a는 4보다 크고 7보다 작겠죠. 그러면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a 중에서 가장 큰 정수와 가장 작은 정수는 2일 거고 최대값은 6이겠죠. 그래서 둘을 더해주시면 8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답은 4번.